무념.
두하, 안녕하세요. 원신 공대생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번개의 희망이라고 불리는 제2의 베넷인 쿠죠 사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선순위 특성은 공버프 서폿으로만 활용한다면 원소 스킬만 찍으시고 서브딜러 역할로도 활용한다면 원소 폭발도 골고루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평타는 안 써요. 먼저 사라의 핵심인 원소 스킬은 사용 후에 이런 식으로 18초 동안 사라 손목에 번개 애플워치가 달립니다. 현재 공격력은 이 정도인데 이 상태에서 조준 사격을 하면 그 자리에 공이 생기고 잠깐 뒤에 폭발하면서 데미지를 줍니다. 이때 폭발 반경 안에 있으면 캐릭터가 공격력 버프를 받게 됩니다. 베넷 공 버프와의 차이점은 베넷 궁 장판 밖으로 나가면 공 버프 효과가 사라지지만 사라의 버프는 장판 형태가 아니라서 버프를 받은 후에 포지션에 얽매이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궁극기가 아니라서 그런지 버프의 지속시간이나 버프량은 베넷에 비해 밀리는 편이긴 합니다. 다음은 궁극기입니다. 사용 시 버스트 피해를 입히고 네 갈래로 갈라지면서 추가 피해를 입히는데 버스트 데미지만 보더라도 준수한 피해를 보여줍니다. 궁극기도 스킬과 마찬가지로 공격력 버프를 주기 때문에 사라 스킬로 서브딜에게 버프를 주고 사라 궁으로 메인딜에게 버프를 주는 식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20렙 돌파 특성은 원소 스킬 쓴 후에 조준 사격 시간이 단축돼서 버프를 주는 측면에서 편의성을 더해주고 60렙 돌파 특성은 그 조준 사격을 적에게 맞추고 터지면 파티원의 원충을 챙겨줍니다. 다음은 운명의 자리입니다. 1돌은 스킬 쿨을 줄여줘서 원충과 버프 횟수 확보에 도움이 되고 2돌은 스킬 쓰고 조준샷 안해도 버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방금 보신 스킬 순서대로 빠르게 활용한다면 쿠조사라가 받은 버프가 남아있어서 쿠죠 사라 궁 데미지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편의성 면에서도 좋고 버프를 파티원에게 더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 돌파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3돌은 궁레벨이고 4돌은 궁 쓸 때 추가 피해로 뻗어나가는 번개 자갈이 4갈래에서 6갈래로 늘어나서 덩치가 큰 보스 상대라면 효율이 좋습니다. 5돌은 스킬 레벨이어서 파티 버프량을 늘려주고요. 6돌은 파티 버프 줄 때 번개 원소 애들한테는 치피 60을 더 주기 때문에 쿠조사라를 완벽한 번개의 희망으로 만들어줍니다. 다음은 추천 무기입니다. 사라에게 가장 좋은 무기는 기초공이 높고 치확치피도 챙겨주는 천공의 날개입니다. 원충이 부족할 때 줄만한 무기는 종말탄식의 노래와 재래활입니다. 기본적으로 재래활이 가장 무난하게 쓰이고요. 원충이 충분하고 서브딜 측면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면 모운의 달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 성유물입니다. 가장 무난한 것은 절연 4세트입니다. 아직 궁극기에 투자할 특성책에 여유가 없거나 그냥 공버프만 주는 게 목적이라면 왕실 4세트가 좋습니다. 뉴비분들은 유배자나 학사 4세트 또는 2세트씩 섞어 쓰다가 바꿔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추천 성유물 옵션입니다. 먼저 부옵션으로 챙기기 좋은 것은 공포, 원충, 치확, 치피인데 요거 위주로 한두 개씩 챙기면 되고요. 부위별로 추천하는 옵션은 이제 막 파밍을 시작하셨다면 시계만큼은 원충으로 맞추시고 2단계처럼 시계 원충, 성배 공퍼, 왕관 치확을 목표로 파밍하시면 되고, 부옵션이 잘 챙겨진다면 부위를 이런 식으로 시계는 원충을 공퍼로, 성배는 공퍼를 번개원소 피해로 바꿔가시면 좋습니다. 추천하는 파티 조합은 당연히 라사카베입니다. 그 외에 대부분의 번개 캐릭들과 시너지가 좋고 상황에 따라 번개 메인딜을 몰빵하거나 감전덱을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번개 속성 외에도 궁극기가 강하고 짧은 딜러들과도 쓸 수는 있지만 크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쿠조사라에 대해 가장 쟁점이 되는 부분은 6돌이 아니면 못 쓰나요? 일텐데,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천공의 날개를 사라에게 줄 수 있고 2돌 이상이라면 충분히 활용하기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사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기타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